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아주 재미난 장면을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흑이 이렇게 백 한 점을 단수를 친 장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백이 여기를 나가면 지금 축이 아닙니다. 아무리 단수를 특히 열심히 쳐도 끝까지 쭉 나가면은 여기 백 한 점 때문에 축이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일단 김은지 선수 용감하게 나갔는데 당연히 이건 나가는 거죠. 여기에서 흑이 나가고요. 백이 여기를 막힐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갔습니다. 그래서 또 단수를 치는 거예요. 요거를 이제 백이 나가도 지금 계속해서 이제 축이 아닙니다. 그렇죠? 이 한 점 때문에. 그러니까 어쩌겠어요. 당연히 이건 나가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흑이 여기를 또 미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얻어맞을 수가 없잖아요. 여기는 얻어맞을 수가 없는데 이걸 넣으니까 흑이 이쪽으로 톡 단수를 쳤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난리가 났는데 여기서 지금 이제 걸린 거예요. 이거 두고요. 나가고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뭐죠? 백이 축으로 잡혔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그럼 백이 어마어마하게 손해를 봤는데요. 이게 뭐죠? 그냥 빵 때림으로 버리고 이렇게 흑돌을 잡아두면 될 곳을 이거를 거북등도 아니고 이거 뭐라고 합니까? 이런 거는 바둑에서 이름도 없어요. 워낙 어처구니가 없는 장면이에요. 이거 한번 나갈 때마다 축이 7집씩 손해라고 하는데 빵 때림 형태랑 이 거북등, 빵 때림은 30집, 거북등은 60집이라는 말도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따지면 여기서 이제 기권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놀라운 반전이 정말 숨어 있습니다. 이걸 믿을 수가 없는. 그러니까 다시 이제 돌아가서 보면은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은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걸 이렇게 막고요. 여기 둘 때 이제 나가면 되는 거죠. 흑이 이 백 한 점을 따내는데요. 그럼 이걸 젖히고 막을 때 이렇게 호구 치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선수여서 흑 두 점을 잡는 데는 크게 어렵진 않아요. 물론 이제 뒷맛이 좀 나쁘긴 하지만. 그런데 이거를 보태주고 흑이 단수를 쳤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도 이거 막고 잡게 하고요. 이런 식으로 둔 다음에 그냥 여기에 이제 공배가 차니까 사실 이것도 백이 그냥 잡아두면은 이때도 충분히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세 개까지 밀어두고 이렇게 이제 백이 잡아두었는데 단지 이제 여기서는 뭐죠? 백이 선수를 뽑았다 이거죠. 근데 이거는 야, 이거를 빵 때림 당하면은 저는 진짜 여기서 기권을 할 것 같거든요. 근데 이 바둑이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와, 정말 놀랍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김은지 선수가 아주 태연하게 두는데, 야, 여기 가니까 이게 좌변은 완전 시꺼매졌어요. 그쵸? 그러니까 얼핏 봐서는 일단 뭔가 바둑 들 의욕이 나진 않죠. 의욕이 나진 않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를 뭐 계속해서, 예, 그냥 저 거의 뭐 던지게 되는, 심리적으로 돌을 놓게 되는 이러한 상황인데, 그래서 김은지 선수가 붙입니다. 뭐 이렇게 두면은 뭐 이거는 지금 끊고 이거 돌리고요. 다 돌릴 수가 있어서 뭐 이거 중복이다 이거죠. 뭐 이 정도면 진짜 백이 잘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또 화를 내는데요. 지금 이거 끊는 거는 요렇게 뭐 흑이 두면 이게 축이라서 안 되죠. 이게 축으로 잡히면은 뒤에서 끊는 건 너무 큽니다. 예, 손실이. 이게 축이 안 될 때 이제 뒤로 끊는 수는 있는데 뭐 이런 거 두면 이렇게 날아가 가지고요. 지금은 너무 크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단수치고 이으니까 밀고요. 젖혔습니다. 이렇게 둔 수의 의도는 뭐냐면은 여차하면은 지금 이거를 교환을 안 해뒀잖아요. 흑은 이쪽으로 끊는 걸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 박현수 선수는. 자, 그러니까 백이 젖혔고요. 단수치고, 예, 이렇게 이제 싸움을 걸었습니다. 왜? 흑돌이 워낙에 튼튼하니까 이게 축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요 석점이 도망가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뭐 이런 거 이렇게 두면은 솔솔솔솔 나가면은 계속 가도 가도 흑세력인데 도망가다 보면 어디가 다칩니까? 요 상변이 다치게 돼요. 상변 백돌이. 그래가지고 얼핏 봐서는 백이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 장면인데 여기서 이제 김은지 선수가 이걸 씌웠습니다. 나오니까 틀어 막았고요. 흑의 입장에서는 이제 이것까지 찌르는 것까지 가능하면은 아주 좋은데 요거를 두면은 그냥 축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밀었고요. 있고 또 흑이 밀어붙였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는 이제 백이 굉장히 곤란해 보이는데요. 이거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느느냐, 실전처럼 젖혀가느냐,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냥 느는 거는 뭐 흑이 한 칸 뛰었을 때 뭐 백이 맞고 붙이면은 요거는 뭔가 그냥 백이 살기가 어려워 보여요. 그러니까 한 수라도 일단 수상전이니까 수를 줄여갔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단수 치고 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두고 나서 딱 크게 한 칸을 뛰니까 백돌들이 정말 위태위태해졌는데요. 뭐 실전에서 여기를 막았고요. 그 이유는 이제 이거를 흑이 이을 때 백이 나와 끊는 수가 성립이 돼야 되는데, 요걸 두면 단수 치고 막는 것이 아니라 이때는 가만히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가 아주 좋아요. 빠지면 나가고요. 이렇게 두면 단수를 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백이 다 잡혔어요. 뭐 여기에서 진짜 요 한 점 끊고 막 이런 식으로 싸우려고 하는 거는 이거 버리고 106점이 어떻게 됩니까? 이건 싹 잡히게 되죠. 그래서 뭐 이때는 백이 여기를 붙이는, 또 요러한 수가 있는데 요게 아주 좋은 수입니다. 이으면은 젖히고요. 요거 두면은 이렇게 이어버립니다. 이으면 이제 이어가지고 이거는 수상전이 흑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흑이 있는 수가 지금 성립이 안 돼요. 요 백이 붙이는 수 때문에. 그래서 실전에서는 흑이 입구자를 두었고요. 일단 이렇게 두는 거는 궁도를 넓히겠다 이거죠. 막을 때 이으면은 요 106점이 잡힌다. 그러니까 이거 백이 이거 둘 이유 막을 이유가 없잖아요. 일단 흑 한 점을 잡습니다. 흑이 나가면은 빠져서 요 좌상귀 흑돌들을 전부 잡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젖히고 이걸 빠졌는데 쑥 막아버립니다. 그러니까 한눈에 봐도 이제 이게 골치 아파 보이는데요. 박현수 선수는 이제 백돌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잡으러 갑니다. 근데 지금은 일단 요 모양은 급소가 이건데 이걸 두면은 백이 또 여기 두는 수가 있어요. 요렇게 두면 찝고 이을 때 단수 치고요. 요런 식으로 단수를 칩니다. 요거 다 둔 다음에 이어버리면은 요게 유가무가 형태가 되죠, 지금. 그리고 백이 이거 교환하기 전에 아예 이거를 다 그냥 교환을 해버리는 방법도 있는데요. 요렇게 되면 이제 흑이 패도 함부로 못 들어옵니다. 여기 한 번에 다 잡히니까. 그래서 실전에서는 이렇게 붙여갔는데 김은지 선수가 여기를 치중했어요. 야, 이거 하니까 진짜 대책이 없습니다.
흑이 이곳을 이으면은 이제 이렇게 찝고요. 찝어가지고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흑이 싹 잡히게 되죠. 그래서 실전에서 할 수 없이 이렇게 밀었는데 붙이면은 백이 여기도 가지고요. 이으면 밀어서 싹 잡힙니다. 여기를 두니까 그냥 살며시 단수를 칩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바둑이 진짜 대책이 없어졌는데 이걸 이으면은 찝고요. 흑이 이을 때 백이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럼 흑이 지금 두 수밖에 없잖아요. 이걸 막아도 단수, 단수 촉촉수로 이 흑이 잡히게 됐죠. 그래가지고 이 바둑이 진짜 순식간에, 요게 84수 만에 김은지 선수가 이제 승리를 거두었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장면이 하도 신기해가지고 이 바둑이, 아니 초반에 이거를 잡히고 바둑을 두나, 뭐 세상에, 어? 진짜 진짜 황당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거를 잡았는데 바둑이 어떻게 저렇게 흘러가지? 그래서 제가 이거 이렇게 한번 딱 자세히 봤는데, 이게 지금 바로 문제의 장면입니다. 제가 이거는 이제 카탁으로 돌린 건데, 일단 흑이 단수를 쳤고요. 그러니까 지금 백이 이제 밀어도 좀 좋다고 나오죠. 근데 여기에서 일단 이렇게 밀었다 나갔다 이것입니다. 근데 나갔는데도 뭐 승률이 뭐 크게 바뀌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또 인공지능들이 축에 워낙에 약하니까 이게 축을 못 보고 있구나, 이 친구 이러면서 이제 찍어왔죠. 그러니까 또 나가고, 근데 여기서 이거를 빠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실전에서 이렇게 단수를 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연히 뭐 그냥 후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를 나가라고 해요. 왜? 얘는 축을 모르니까. 그러니까 흑이 밀었고 또 요렇게 뒀습니다. 실전처럼. 그렇죠? 그래서 이제 축으로 잡힌 장면인데 이렇게 돼가지고는 에이, 여기서는 이제 얘가 축을 아직도 못 보고 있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가 있죠. 뭐 나가면 승률이 뚝뚝 떨어지니까. 그런데 여기서 대반전이 나오는데 이거를 두고요. 있고 이렇게 실전처럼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백이 두고 따낸 장면인데 놀랍게도 여기서 백 승률이 무지하게 좋아요. 지금 뭐 오히려 아까는 한 60%였는데 지금 90%가 찍혔죠. 그러니까 바둑이 참 이거를 빵빵빵 때리면 좋는데 이거를 줬는데 백이 유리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거북등 60집, 예, 완전히 이렇게 3개 주면 뭐 소위 말해서 뭐 90집 이런 이야기도 있거든요. 물론 지금은 약간 이제 백돌들 이렇게 붙어 있어가지고 흑이 중복 형태라 그 가치가 떨어지긴 하지만, 야, 근데 이거를 이렇게 키워 죽이는 게 상상조차 안 되는데, 더 놀라운 건 백이 이렇게 뒀음에도 불구하고 바둑이 백이 훨씬 유리해졌다 이겁니다. 야, 진짜 이거는 놀랄 노자네요. 여러분들 신기하지 않으십니까? 야, 저 진짜 충격받았어요, 이거 보고. 재밌게 보신 분들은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